11월 4일 일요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온 세상이라도 그것을 기록한 책을 담기에 부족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 쉬운 성경. 리머 목사님은 시골의 작고 어려운 교회를 섬겼어요. 가난한 교회여서 목사님은 공장, 가구점에서 막노동을 하며 목회하셨어요. 시골 교회를 떠나 형편이 좋은 도시교회로 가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라 생각하며 목사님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역했어요. 어느 날 목사님은 평상시처럼 공장으로 출근했어요. 점심시간에 도시락 가방을 열었을 때 사모님께서 적어놓은 유대 랍비의 글귀를 보았어요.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은 말로 다 할 수 없도다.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고 대양을 모두 잉크로 채우며 세상의 모든 초목을 펜으로 삼아 모든 백성이 능숙한 서기관이 된다 해도 하나님의 크신 영광에 대한 기이한 이야기를 모두 기록할 수 없으리라. 목사님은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잘 아는 찬미 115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작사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힘들지만 헌신하는 자리에서 더 느껴져요. 주님을 위해 수고할 때 예수님의 사랑이 더 필요하고 또 예수님의 사랑이 더 공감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오늘 하나님께 어떤 작은 헌신을 드리겠어요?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을 거예요.